반갑습니다. 넥스트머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전에 2024년도 12월 12일 이때 영상을 촬영하면서 급등주 3개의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엔비디아 같은 경우 중국의 자율주행 관련된 R&D 센터를 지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추후 자율주행 관련된 반도체와 그리고 그 외에도 반도체 후공정 쪽에서 그 검사에 특화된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 종목들이 오를 확률이 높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에 이미 그 테슬라가 진출을 했죠. 그리고 그 테슬라와 발을 맞춰서 중국 시장 쪽을 선점하려고 하는 엔비디아의 발자취가 추후 차량용 AI 반도체 쪽으로도 확장이 될 확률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부분에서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세 개가 뭐냐면 첫 번째가 테크윙이었고요. 방금 전에 찍어서 이 종목이 먼저 업로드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리노공업이 있었고요. 근데 리노공업은 제가 2024년 12월 18일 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번에 할 거는 바로 두산 테스나입니다. 두산 테스나이고요. 이 두산 테스나에 관련돼서 보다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2024년 12월 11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순하게 이 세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섹터적인 부분 그리고 이슈적인 부분만 제가 다뤘었거든요. 오늘은 재무적인 부분, 차트적인 부분, 수급적인 부분 골고루 말씀을 드려가지고 두산 테스나가 얼마나 좋은 기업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4년 12월 27일 기사이거든요. 좀 뭔가 자극적이고 부정적인 기사입니다. 근데 저는 이 기사에 대해서 좀 반박을 하고 싶고요. 그래도 기사가 나왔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산테스나 4분기 실적, 그러니까 2024년도로 말을 하는 거예요. 작년 4분기 실적이 부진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그래서 목표가를 낮춘다고 했습니다. 3만원까지 낮춘다는 말이죠. 밑에 내용을 보면 그냥 이 회사의 현재 상황을 그냥 요약하면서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 하나만 좀 보도록 할게요. 견조한 차량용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가동률에도 불구하고 모바일 시장 약세에 따라서 CIS, AP 가동률 하락으로 전분기와 그리고 전년 대비 실적 감소가 예상이 된다. 특히 CIS 웨이퍼 테스트 가동률은 고객사 재고 조정까지 더해지며 큰 폭으로 하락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마디로 작년에 2024년도 4분기 실적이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본 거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좀 주의를 해야 돼요. 이 말이 사실이긴 사실이거든요. 사실이에요. 사실이라서 아마 2024년도 4분기에 주가가 떨어진 부분도 크고요. 그리고 위에 좀 다시 옮겨 볼게요.
그러한 사유로 두산테스나의 목표가가 기존의 5.5만에서 3만으로 떨어졌다라고 말을 해준 거예요. 근데 이런 증권사 리포트를 볼 때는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알아야 됩니다. 보통 증권사 리포트가 알려주는 그 목표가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대부분이 스윙 관점에 가깝더라고요. 한 달 이전 혹은 한 달 직후, 한 달 전후로 봤었을 때의 목표가를 알려주는 겁니다. 제가 볼 땐 그랬었고요. 모든 증권사들의 목표가 제시를 했었을 때 그 다음에 증권사 리포트 나올 때까지의 텀이 한 달 내지 석 달밖에 안 됩니다. 그런 거를 통계치 다 내고 보니까 증권사에서 발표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한 달 전후에 주가 목표가를 알려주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더라고요. 방금의 말은 팁으로 좀 알려드린 정보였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중기적인 관점에서 두산테스나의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사유, 이 부분 알려드리고 싶어요. 저 증권사에서 말을 한 내용이 틀리지는 않았죠. 12월 27일에 말을 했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이때쯤, 그냥 3, 4일밖에 안 되네요. 일단 증권사 입장에서는 좀 뭔가 횡보를 하거나 올라가더라도 소폭 상승을 할 것 같다라는 형식으로 말을 했죠. 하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지금 우선 소재에 대해서 설명부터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색깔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증권사에서 말을 했던 거는 2024년도 4분기 실적이 안 좋고, 그리고 2025년도 상반기도 지금 딱히 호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두산테스나의 주가가 그렇게 신통하게 오를 것 같지 않다, 이러한 뉘앙스로 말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제 생각은 다른 게 뭐냐면요. 지금 차트상 본다고 하면 지금 일단 역헤드앤숄더를 찍었고요. 그 다음에 역헤드앤숄더를 찍고 올라갈 타이밍이 보였는데 윤석열 탄핵 문제로 그동안 주가가 밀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만약 반등을 하게 된다고 하면 삼중 바닥형을 찍고 다시 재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삼중 바닥을 찍고 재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는 첫 번째, 그럼 소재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가 뭐냐면 다시 좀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반도체 후공정이 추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1월 달에 CES 박람회가 나오죠. CES 박람회. 이 CES 박람회에서 가장 중요한 섹터들이 뭐냐면 로봇, 그리고 양자역학, 마지막으로 자율주행입니다. 그러면 로봇도 그렇고 자율주행도 그렇고 얘네들은 뭐가 필요하냐면 AI 반도체 칩이 필요해요. 그리고 지금 HBM으로 한때 핫했죠. 그리고 현재 AI 소프트웨어 쪽으로도 수요가 굉장히 넘쳐 흘러가기 때문에 HBM 혹은 AI 반도체 칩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서 생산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을 하면 이때 가장 필요한 게 반도체 후공정 쪽에서 검사 장비 쪽입니다. 그 검사 장비 중에 5종목이 제일 좋은데 그 중에 하나가 두산 테스나이고요. 그래서 두산 테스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소재적인 입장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사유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는 게 PBR 밴드 차트거든요. PBR 밴드 차트가 뭐냐면 주가가 현재 고평가 구간에 있는지 혹은 저평가 구간에 있는지 알려주는 지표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 있는 주황색 선이 고평가 구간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빨간색이 저평가 구간이에요. 마찬가지로 왼쪽 보면 PER 밴드 차트를 본다고 하더라도 고평가 구간이 주황색 구간이 있고요. 그리고 저평가 구간이 빨간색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평가 구간에 가까울수록 주가가 반등을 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고평가 구간에 가까우면 주가는 조정을 받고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저평가 구간에 가깝죠? 저평가 구간에 가깝죠? 반드시 이 밑에 다 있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반등의 구간을 보려면 당연히 소재도 봐야 되고요. 수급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미래의 기업의 가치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간에 저는 지금 저평가 구간이고요. 저평가 구간 맞죠? 이 상황에서 여기서 반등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사유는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집중해 주세요. 많은 재무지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BPS도 있을 거고요. SPS도 있을 거고요. 주당 영업이익을 알려주는 OPS도 있고요. 그리고 주당 순이익, 주당 당기 순이익을 알려주는 EPS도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OCFPS도 있고 FCFPS도 있고 다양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오늘 우리가 볼 것은 이 FCFPS예요. 지금 딱 용어만 보고 어렵다, 아, 난 나갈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용어를 꼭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주가가 뭐를 따라가는지만 보는 거기 때문에 알 필요가 없어요. 이 주당 잉여 현금 흐름 FCFPS, 이게 노란색이거든요. 그리고 검정색이 주가입니다. 그러면 볼게요. 2022년 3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에요.
지금 FCFPS, 그러니까 FCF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주가가 그에 앞서서 떨어지고 있죠. 그죠? 왜냐하면 주가는 실물보다 6개월 내지 1년 빠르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미래에 FCF가 급등을 하니까 주가가 그에 앞서서 급등을 합니다. 맞죠? 그리고 FCF가 급락을 하니까 그에 앞서서 주가가 급락을 했죠. 한마디로 주가가 먼저 움직이고요. 그리고 FCF는 나중에 움직인다. 이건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보다 미래, 그러니까 2025년도 말 기준, 그리고 2026년도에 이 FCF가 올라간다고 하면요. 그러면 두산테스나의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눈치를 채신 분들은 있을 거예요. 지금 기간이 굉장히 좀 넓죠. 그냥 2023년 3월부터 2024년 3월까지가 1년이 한 칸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한 관계, 주가와 재무지표의 관계는 길게는 1년이고요. 짧으면 6개월에서 3개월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실물보다 6개월 정도, 9개월 정도 빠르니까요. 또 반대로 이야기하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시점부터 단타로 오른다는 게 아니고요. 짧으면 한 달, 길면 6개월 정도 뒤에 오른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두 달 내지 석 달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것을 참조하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우리가 하나는 봤죠. 주가는 FCF 잉여현금 흐름을 따른다. 그러면 2025년도, 2026년도에 FCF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는 게 두산테스나의 재무제표, 연간 재무제표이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컨센서스를 볼 겁니다. 이 컨센서스를 보면 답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2025년도, 2026년도에 FCF가 높으면 두산테스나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좀 보도록 할게요. 내리겠습니다. FCF 딱 여기 있습니다. FCF 여기 있고요. 그러면 2025년도, 2026년도는 어떻게 되냐? 이래 됩니다. 2024년도는 FCF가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2025년도 넘어가면서 이제 드디어 흑자 전환이 된다. 이런 부분이 크고요. 근데 이 부분 있잖아요. 이거 잘못했어요. <laughs> 예, 저 바로 찾았습니다. 왜냐면 FCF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이 카펙스를 빼는 거거든요. 그러면 1200억이 나와야 돼요. 근데 616으로 잘못 표기가 됐죠. 이거는 맞는데 2026년도는 1200억까지 올라갈 예정이다. 그러면 FCF가 1에 올라가죠. 엄청나게 올라가죠. 그래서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FCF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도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자기 나라에서도 주식을 투자를 해요. 이때 보는 순서가 있어요. 1순위가 ROE고요. 그 다음에 뭐 ROIC도 있을 거고요. 기타 등등 많아요. 근데 영순위가 있거든요. 이 영순위가 바로 FCF예요. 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재무지표는 이 FCF입니다. 근데 이 FCF가 이렇게, 이거 아니랬죠? 1200억까지 늘어난다고 하면요. 1200억.
당연히 외국인의 매수는 들어올 수밖에 없죠. 현재 기관의 매집이 굉장히 강해요. 기관의 굉장히 그 매집을 보면 두산테스나의 기관의 매집은 한 달 동안 일단은 이 단위 뺄게요. 헷갈리니까요. 기관의 매집은 1628이나 되고요. 외국인은 어제 들어와서 이제 매도에서 매수로 바뀌었고요. 어쨌든 간에 기관이 그동안 매집을 많이 했던 거죠. 이 기관의 매집이 있는 상태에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FCF의 수치가 급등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외국인이 오늘 포함 추후 지속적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두산테스나의 주가는 더욱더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바로 구체적인 상승의 근거예요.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FCF가 올라가죠. 그러면 외국인의 수급이 올라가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기존의 기관이 매집을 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것 때문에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의 쌍끌이 매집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장기 이평선 언젠가는 돌파를 할 거고요. 그러면 중기적인 관점에서 보았었을 때 두산테스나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결론이 내려지죠. 긴 시간 동안 일단 두산테스나의 주가의 흐름, 미래의 전망에 대해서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근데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거 대부분이 최소한 스윙 관점이고요. 그리고 최대로 본다고 하면 중기적인 관점에서 오르는 종목들을 좀 보통 촬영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유튜브 촬영을 할 시간이 제가 안 됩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이 없거든요. 그러면 유튜브 촬영을 할 때 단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을 드린다고 하면 아마 대응할 시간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지금 유튜브 쪽에 정보, 채널 세부 정보를 보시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채널 정보 들어가면 넥스트머니 당일 주도주 매매 무료 텔레그램 입장하기가 있고요. 여기 있는 이 부분, 이 주소 있잖아요. 이 갖다 붙이기만 하면 텔레그램 방 입장이 가능하거든요. 만약에 나이 드신 분들이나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이쪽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010-2693-7757이고요. 죄송합니다. 두산테스나라고 문자 발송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전화하면 저는 모르고요. 반드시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뭐 단타 관련된 정보도 많이 드릴 거고요. 그 외에도 테크윙뿐만 아니라 두산테스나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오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 그리고 매수 타점 이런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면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찾는 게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댓글에 남겨 놓을게요. 댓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024년도 12월 12일 날 급등주 세 종목에 대해서 전부 다 풀이를 해드렸으니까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